깊으신 뜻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을 통하여 전도의 연습과 단련과 훈련과 연단을 통하여서 지치지 모를 정도로 힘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권능도 주시고 또한 외롭고 쓸쓸할 때는 찾아가 위로하시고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바로 사도 바울을 높이 비범하게 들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남겨놓은 7,000명의 그 주의 종들을 통하여 파루시아를 대명하는 제2의 세례 요한의 사명을 띈 바로 개혁주의자, 선두주자 이런 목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펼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초대교회처럼 제 역사가 나타나는 것은 바로 아프리카 초대교회처럼 큰 역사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복음의 끝자락에 왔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안 돼. 지금은 뭡니까? 바로 바벨론이 큰성 바벨론화 된 이 세계가 사탄 마귀가 슈퍼 경제 시스템을 가지고 좌지우지하는 시대가 도래됐다. 여러분, 적그리스도가 누가 어디서 나옵니까? 무신론에서 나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자 속에서 교회 안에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서 해답을 찾습니까? 예수님 당시에 12제자 중 누가 있습니까? 스승을 바라보는 가룟 유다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바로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12제자는 각각 개인의 교회입니다. 우리도 개인의 교회입니다. 바로 고린도전서 3장 16절 하나님의 거하신 전, 우리는 거룩한 무령의 교회야. 건물로 된 이 교회가 신비적 연합을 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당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각각 구원받은 교회입니다. 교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모세를 통하여서 출애굽할 때 당시에 바로 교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교회. 그들 각각 개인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바로 광야에서 훈련받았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교회입니다. 교회에서 훈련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복음의 끝자락에 온 이상 바로 사탄 마귀 귀신들, 그런 적그리스도들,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타나게 돼 있다라고 바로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마태복음 24장을 통하여서 우리는 끝날에 나타날 일과 또한 계시록을 통해서 끝날에 나타나는 징조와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낱낱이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심판과 나팔심판과 대접심판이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때가 어느 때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즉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그 시기와 그 날짜와 그 시간은 우리는 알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다만 그 종말을 우리는 알았고 천국과 지옥을 알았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알았고 바로 구속사를 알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표에 놓여 있는 2019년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왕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는 구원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킹덤 패밀리답게 하나님의 현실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가오는 세대와 오고 있는 세대는 그때 당시에 그들의 몫이고 우리 당대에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음의 전파의 그 사명을 우리는 감당하는 것이고, 교회의 목회자는 목회자대로, 사역자는 사역자대로, 또한 성도는 성도대로 각자의 상태에서 깨어서 기도하고 바로 어리석은 미련한 다섯 처녀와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우리는 깨어서 등과 기름을 준비하고, 또한 우리는 이미 몸에 입맞은 자들이기 때문에 바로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에서 외롭지 않고 쓸쓸하지 않고 복음을 전파할 수 있다는 것은 뭐냐? 바로 하나님께서 철저히 지켜주셨다는 것. 오늘날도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입맞은 자들이기 때문에 계시록 7장 바로 우리는 14만 4천 명에 포함된 바로 입맞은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성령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우리는 하루하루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맏형이신 바로 하늘나라 대제사장께서 위대한 승리를 하고 지금 우편 앉아 계셔서 우리를 격려하고 우리를 위로하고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터 위에 하늘과 땅에서의 신비적 연합을 이루어서 우리 걸어다니는 무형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지금 세워가고 있는 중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에 바로 하나님 나라 도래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 바로 미완성된 하나님 나라의 그 중간 바로 우리는 교회 시대와 성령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도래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 못한 미완성된 하나님 나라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는 말하지 않고 능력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속에 지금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하였고 이미 도래했다는 사실을 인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회복해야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처럼 이렇게 복음에 미치고 주님에 미쳐서 바로 우상도시, 음행도시인 고린도를 구원시키지 않았습니까? 누구? 바로 성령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함께 이렇게 그 버리지도 못하고 또한 죽으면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소망 없는 그 고린도 성을 이렇게 구원에 이르게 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곳에도 예수기적과표적의교회가 있는 이 시온 땅에도 바로 구원할 자가 많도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로 예수기적과표적의교회에서는 주신 사명을 감당케 하여 애쓰고 힘쓰고 몸부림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열두 제자처럼 이렇게 죄종을 또한 높이고 비교를 들었을 줄로 믿고 이렇게 순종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목회는 내가 애쓰고 힘쓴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바로 수적인 부흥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 사역입니다. 초대교회가 그렇게 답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베드로와 12사도는 애쓰고 힘쓴 것이 아니었습니다. 순종했을 때 바로 불같은 성령님이 임하셔서 3,000명, 5,000명, 바로 이렇게 8,000명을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구원의 반열에 오르게 되었고 초대교회가 급성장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복음 전파에 있어서 전반적인 상황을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18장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고린도 성에 바울을 통하여서 복음화가 이루어지는 과정과 예수 그리스도의 철저한 도우심과 또한 격려와 위로로 바로 사도 바울은 두려움이 없이 침묵하지 않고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를 밝히 증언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사도행전 18장 5절과 15절과 6절과 하나님 8절과 9절 10절을 통하여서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권세 입술을 만들어 주셨사오니 강하고 담대함을 얻고 언제 어디서나 선교지에서 장막에서 일터에서 또한 가정에서 하나님의 제자답게 주님의 제자답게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는 저희들 모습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 안에서 조용히 두 눈 감고 내 모습 보니 내 안에 자랑할 것 아무것도 없네. 고난의 터널을 지난 후에야 그 사랑 알게 되었네. 주 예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인생인 것 나의 약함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주의 십자가만 자랑하며 살리라. 주 앞에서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드릴 때 내 안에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네. 고난의 터널을 지난 후에야 그 사랑 알게 되었네. 주 예수로 옷 입지 아니하면 주 하나의 모습인 것 나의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예수 이름만 찬양하며 살리라. 내가 가야 할 그 길은 우리 주님이 가신 그 길, 고통과 아픔 속에 찬송하며 가신 그 길, 나는 가리라 주님 가신 그 길 찬송하며 따라가리라. 영광의 그 길은 고난 없이는 갈 수 없는 그 길, 주님이 받은 고난 주님께서 갚아주시리.
지금껏 받은 고난 장차 받을 영광이라네. 내가 가야 할 그 길은 우리 주님이 가신 그 길, 고난과 죽음까지 순종하며 가신 그 길, 나는 가리라 주님 가신 그 길, 순종하며 따라가리라. 영광의 그 길은 고난 없이는 갈 수 없는 그 길, 주님이 내 받은 고난 주님께서 갚아주시리. 지금껏 받은 고난 장차 받을 영광이라네. 내가 가야 할 그 길은 우리 주님이 가신 그 길, 천국에 복음 들고 충성하며 가신 그 길, 나는 가리라 주님 가신 그 길, 전도하며 따라가리라. 영광의 그 길은 고난 없이는 갈 수 없는 그 길, 주님이 내 받은 고난 주님께서 갚아주시리. 지금껏 받은 고난 장차 받을 영광이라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주님 뜻대로 살기 원하여 이처럼 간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죄인 보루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푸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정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나를 보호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몸 바쳐 살렵니다. 아버지, 아버지, 축복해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명 감당케 하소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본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 박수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흠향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